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절기나 건조한 날씨에 머리카락부터 시작해서 바디까지 건조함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해주세요. 천연 성분이면서도 향도 은은한 제품으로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큼두 폴리쉬 오일을 소개합니다. 저는 이번에 아큼두라는 브랜드를 처음 만났는데요. 이 브랜드는 민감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민감성 피부 일 차 자극시험에서 검증 완료된 폴리시라고 합니다. 그래서 폴리쉬 오일 부문에서 유일하게 특허를 받았다고 하는데요. 총 세 가지 종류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매우 가벼운 텍스처를 자랑하는 에어라이트를 선택했답니다. 우디하면서도 세이지 향이 적절하게 배합되어 바르자마자 힐링되는 느낌을 받아볼 수 있었어요. 또한 텍스처가 가벼워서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. 얼마 전에 파마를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거칠면서도 건조한 머리카락이 느껴지시죠? 트리트먼트를 해도 엉키는 게 일상이랍니다. 그래서 아큼두 폴리쉬 오일로 헤어스타일링을 해보기로 했는데요. 워낙 가볍고 산뜻한 텍스처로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헤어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건조한 모발에 수분과 윤기를 더해줘서 촉촉함은 물론이고 우디와 세이지 향이 은은하게 느껴져서 좋았어요. 헤어뿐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종아리나 발에 하얗게 뜨는 각질 때문에 고, 고민이 많았는데요. 아큼두 폴리쉬 오일 하나만 있으면 여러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올인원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. 바쁜 아침에 바르는 즉시 스타일링 완성과 건조함을 잡을 수 있는 아큼두 폴리쉬 오일. 건조한 계절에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래요.